했어, 했어. 누르다가, 누르다가 이렇게 해야 돼.
오늘 열흘째 되는 날, 무씨를 심고 열흘째 되는 날 지금 와봤습니다. 좀 솎아주고 비료도 좀 주고 하려고. 근데 비가 내리고 있네요. 네, 참 그러네요. 좀 솎아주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비료도 좀 주고 오이도 좀 있으면 따가고 그렇게 하려고 나왔습니다. 모자를 써야 되겠군요. 예, 다 솎았습니다. 이게 이 차로 솎아준 요, 요 모양이 이 차로 솎아준 모양입니다. 바로 여기 제 방식은 제 방식대로라면 이게 이 차 다음에 와서는 요 간격을 좀 더 넓혀주는 거죠. 다음에 와서는 요거 가운데 거를 하나 더 뽑아줄 겁니다. 그래서 좀, 음, 질 좋은 무가 나오도록 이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좀 더 있다가 또 좀 더 자라면 요거 하나 더 뽑아 버립니다. 그래갖고 무, 무의 질이 더 질 좋은 무가 나올 수 있도록 하나 더 뽑아 줄 겁니다. 이게 이 차입니다. 이 차. 다음에 와서는 삼 차로 또 솎아 주겠습니다. 무 새싹 솎아주는 거는 여기서 끝이고요. 이제 골을 파서 이제 비료를 좀 주겠습니다. 지금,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제 방식입니다. 비료를 다 줬습니다. 이거는 제 나름대로의 방식입니다. 그럼 온 김에 이제 오이도 좀 따가야 되겠는데, 어, 오이가 그래도 제법 실하네요.
가지, 가지, 가지도 있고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를 심었는데 이거는 레드무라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 칼슘 또 뭡니까 그게 하, 생각이 안 나네요. 이게 하여튼 적혈구 생성에 아주 도움이 되는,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 레드무라고 하더군요, 거기서. 그래서 요거를 한 열 개 심어 봤습니다. 요게 요거 하나, 하나에 요거 이백 원씩 열 개 이천 원 준 것 같은데요. 무가 가, 가지가 오이가 자꾸 말이 헛나오네요. 오이가 요 가지 위에까지 올라와 있네요. 가지도 좀 따가야 되겠군요. 가지들이 주렁주렁 달, 달렸네요. 여기는 고구마 밭입니다. 고구마 밭. 저기는 호박. 호박이 막 고구마 밭으로 넘어왔습니다. 저희 텃밭이 부끄럽게도 이렇게 풀하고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, 고구마도 저번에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고라니가 이거 줄기를 다 뜯어 먹어가지고 잎사귀하고 별로 크질 않고 있어요. 이거는 부추입니다. 부추, 부추꽃. 이 부추도 풀하고 같이 자라고 있어요. 풀하고. 엉망이죠? 이거는 방울토마토.
아, 풀하고 같이 자란 작물에서 오이, 가지, 호박 그런대로 실하게 나왔습니다. 실하게 자라줬군요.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다음은 삼 차 솎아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무 새싹 삼 차로 한번 더 솎아주겠습니다.